안녕하세요. 구남식 목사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본문 말씀은 누가복음 13장 1절에서 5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마침 두어 사람이 와서 빌라도가 어떤 갈릴리 사람들의 피를 그들의 제물에 섞은 일로 예수께 아뢰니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이 갈릴리 사람들이 이같이 해받음으로 다른 모든 갈릴리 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또 실로암에서 망대가 무너져 치어 죽은 18사람이 예루살렘에 거한 다른 모든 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미국의 한 젊은 기자가 하나의 특별한 기사를 썼습니다. 그 제목은 미국의 상하 의원들은 다 전능하다 라는 타이틀의 글을 썼어요. 제법 논리도 있고 소재도 풍부했습니다. 그런데 이 문장을 읽어본 고참 기자가 그에게 충고합니다. 이 기사가 나가면 항의가 빗받칠 텐데 어지간히 시끄럽겠구만. 그러니 그러지 말고 내가 한 가지 제안을 할 테니 당신의 타이틀 속에다 한 글자만 추가해줬으면 좋겠네. 그러시라고 타협을 했습니다. 이제 새로 만든 타이틀은 이렇습니다. 미국 상하 의원들은 한 명만 빼놓고 모두가 전능하다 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이 기사가 나간 다음에 아무런 항의가 없었답니다. 모두가 생각하길 자긴 그 한 사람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죠. 사람마다 그렇게 생각하고 삽니다. 자긴 아닌 것처럼, 자긴 예외인 것처럼, 자기만이 특별한 것처럼, 그게 정신적으로 문제가 되고 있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오늘 성경엔 두 가지 큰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는 인재요, 다른 하나는 천재지변입니다. 이 두 사건을 어떤 두 사람이 와서 보고 느낀 대로 주님께 구합니다. 주님, 세상에 이럴 수가 있습니까? 정말로 큰일 났습니다. 그 중대 사건이라는 게 이런 거예요. 당시 로마의 총독은 빌라도였는데 이 사람이 이스라엘의 지하 저항 세력을 색출해서 죽이기 시작했습니다. 이들의 본거지는 아마도 갈릴리 지역이었나 봐요.
빌라도는 갈릴리의 무고한 사람들을 잡아들였습니다. 그것도 예루살렘에 예배드리러 가는 사람을 성전에서 죽여서 성전 제단에 그 피를 뿌렸어요. 이건 유대 사람에겐 대단한 충격적인 사건입니다. 첫째, 이방인들이 창칼을 들고 성전뜰에 들어갔다는 건 도저히 용납할 수 없는 일입니다. 둘째는 사람의 피를 제사 드리는 제물의 피에 섞었어요. 이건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를 더럽히는 행위입니다. 셋째, 갈릴리 사람들이 그처럼 억울하게 무참하게 죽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결론은 뻔한 일이죠. 갈릴리 사람이라면 누구나가 참을 수 없는 일입니다. 아무리 로마의 실력이 막강하다 할지라도 그들과 대항해서 싸워야 할 것입니다. 역사적으로 보면 갈릴리 사람들은 반골들이 많았대요. 다혈질적이었고 반정부적이고 반정치적이어서 혁명을 자주 일으켰다고 합니다. 그래서 정치가들마다 갈릴리 사람들을 다스리기가 어려워서 이들을 가리켜 화약고라는 말까지 사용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민중혁명이 일어날 때마다 한 번씩 피바람이 일어나는 고난을 치러야 했어요. 또 하나는 천재지변에 의한 사건입니다. 4절에 보면 실로암에 있는 망대가 무너져서 예루살렘에 있는 시민 18명이 죽은 사건입니다. 이 사건의 개요는 이런 거예요. 하나님의 성전세를 하나님의 성전을 위해서 써야 하는데 성전세를 거둬갖고 수도공사를 했어요. 이에 대한 벌로 하나님이 노하셔서 그랬는지 어쨌는지 모르지만 망대가 무너져서 18명이 죽었습니다. 그러니까 저들을 보고 해석을 합니다. 하나님께 바쳐진 돈을 정치적으로 사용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벌을 내려서 이처럼 많은 사람들이 희생의 제물이 됐다는 겁니다. 전 이 기사를 읽으면서 궁금한 게 있었어요. 과연 당시에 이 사건을 보고 예수님께 황급히 전달해 준 사람이 누굴까? 아무래도 평범한 사람 같지가 않아요. 많이 배운 사람이에요. 똑똑한 사람입니다. 제법 역사의식도 있고 율법도 아는 사람 같아요. 1절에 보면 그때에 마침 두어 사람이 예수님께 왔다고 했습니다. 이 글로 보면 두 사람인지 세 사람인지 정확치가 않습니다. 하지만 이들은 나름대로 사건을 보는 예리한 눈이 있었어요.
로마 군인이 예루살렘 성전을 침입해서 그 성전을 더럽혔다는 표현, 아무나 쉽게 할 수 있는 얘기가 아닙니다. 필시 제 짐작으로는 이 사람은 바리새인이나 율법사나 서기관 같은 유대인의 지도자가 아니었을까 생각해 봅니다. 그렇다면 이들이 주님을 성급히 찾아와 이 사건의 진상을 알려줘야 할 이유가 어디 있을까요? 주님을 떠보기 위한 겁니까? 아니면 주님과 어떤 동지의식을 갖고 찾아온 겁니까? 바로 여기에 오늘 말씀을 풀어나갈 수 있는 해결 열쇠가 들어있는 겁니다. 이 소식을 들은 주님은 전혀 다르게 반응하셨습니다. 로마인에 대해서 분노하시지도 아니했고 제사를 더럽혔다고 화를 내시지도 않았어요. 오히려 침착하게, 아주 침착하게 말씀하십니다. 이 갈릴리 사람들이 이같이 해받음으로써 모든 갈릴리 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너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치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이게 2절과 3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가만히 이 말씀을 들여다보세요. 이 말은 절대로 칭찬하거나 위로하거나 동조하는 내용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 반대예요. 만일 너희도 회개하지 않으면 너희들도 마찬가지로 그 꼴 당할 거라는 거예요. 이건 일종의 꾸중이요 훈계입니다. 이들은 혹 들어갔다가 혹 붙이고 온 격이 된 것이죠. 왜 주님이 이들에게 이토록 냉담해야 했을까요? 주님은 무엇 때문에 그들에게 회개하라고 했을까요? 분명히 주님과 이들 사이엔 보이지 않는 감정의 마찰이 오고 갔습니다. 이들은 자신이 보고 느꼈던 걸 그대로 전했죠. 나름대로 똑똑하다고 했고 나름대로 정확히 분석, 비판, 평가해서 전했습니다. 근데 주님은 그게 못마땅했던 거예요. 사람이 색안경 쓰고 사물을 보면 모든 게 그렇게 보입니다. 이들이 썼던 색안경은 위선과 경건이라는 안경입니다. 자신들은 다 옳고 의로운데 죽은 사람은 죄가 많아서 그렇게 당했다는 거예요. 주님은 이 소리를 듣고 어처구니가 없었던 겁니다. 사람이 비판의 눈으로 사물을 보기 시작하면 모든 걸 비판하게 됩니다. 또 원망의 눈으로 보기 시작하면 아무리 좋은 일, 신나는 일이라 할지라도 원망하게 됩니다.
문제는 사건과 사물을 어떻게 보느냐 하는 눈입니다. 사람은 눈으로 보고 아는 게 아닙니다. 마음으로 보고 합니다. 그 사람 마음이 벌써 뒤틀려져 있으면 아무리 좋은 설득도 통하지 않아요. 이렇게 근본적으로 비뚤어져 있는 사람에게 주님이 할 수 있는 말이 뭐겠어요? 그건 회개라는 말밖에 없는 겁니다. 성경이 우리 인간들의 대인관계에 대해서 주는 최고의 단어는 서로라는 단어예요. 서로 짐을 지고 서로 사랑하고 서로 나누라는 거예요. 산상수훈에 보면 너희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거든 남을 대접하라 그랬어요. 누가 오리를 가고자 하거든 십리까지도 가라 그랬어요. 그런데 이걸 못하거든요. 다른 게 갈등이 아니라 내가 내 마음을 다스릴 수 없는 데에서 갈등이 일어나는 겁니다. 여러분, 주시고자 하셨다면 그냥 주세요. 헌신하고자 하셨다면 그냥 하세요. 남이 알아주길 바라지도 말고요. 그저 내 마음 하나님만 아시면 되지. 그런 자세로 밀고 나가세요. 이게 사소한 일 같죠? 아니에요. 작은 일에 충성한 자에게 더 큰 일을 맡기시겠다 그랬습니다. 이게 바로 지혜로운 자인 거예요. 유대인의 경전 탈무드에 보면 하나님은 먼저 사람의 마음을 보시고 나서 두뇌를 보신다 그랬습니다. 그 사람 마음이 바르지 못하면 그가 알고 있는 지식 경험이 아무리 뛰어난다 할지라도 소용없는 거예요. 오히려 그 지식이 악으로 이용되고 마는 겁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주님이 지금 그걸 말하고 있는 거예요. 주님 앞엔 분명히 갈릴리의 슬픔을 전해준 몇 명의 사람이 있었어요. 주님은 그들의 신분이 누구냐, 무엇하는 사람이냐를 묻지 않았습니다. 주님의 관심사는 그들의 마음속에 무엇이 들어있느냐 하는 거예요. 분명히 갈릴리에 있는 내 동족이 죽었습니다. 이방인들이 성전을 더럽혔어요. 유대인에겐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가 무엇보다도 소중한데 이들은 하나님께 드리는 거룩한 제사를 더럽혔습니다. 세상에 이보다 더 충격적인 사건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이들은 그런 것들에는 관심이 없었어요. 이들의 관심은 오로지 죽은 사람이 누구의 죄 때문에 그랬느냐는 거예요. 이건 절대로 죽은 사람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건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국가의 문제예요. 한민족이 수천 년 동안 믿어온 유일신 하나님을 모독하는 행위입니다. 이처럼 중요한 역사적인 교훈을 너무나 덧없이 죽은 사람과 더불어 땅속에 묻어버리고 만 겁니다.
주님은 이 문제의 핵심을 들고 나오셨습니다. 얘들아, 이것이 어찌 갈릴리 사람만의 문제이겠느냐? 이건 누구의 죄 때문이 아니고 유대민족 전체의 아픔이요 슬픔이다. 너희들도 기억하고 있을 거다. 오래전에 실로암 망대가 무너진 사건이 있었지? 그때 18명이 죽지 않았냐? 이 사람들은 예루살렘에 있던 사람보다 더 죄가 많아서 그런 줄 아느냐? 천만의 말씀. 사람의 운명은 언제 어느 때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르는 일이다. 여러분, 우린 지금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이건 2000년 전 갈릴리에서 일어났던 사건이 아니라 지금 우리 주위에서 일어나고 있는 사건입니다. 우린 주님이 말씀하시는 교훈을 빨리 캐치해야 합니다. 첫째, 너희나 그들이나 하나도 다름없다는 걸 잊지 말라는 거예요. 저들이 비참하게 저주받아 죽은 것처럼 보이지만 절대로 비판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건 너나 내나 같기 때문인 거예요. 우리는 모두 같은 눈, 같은 도덕성, 같은 종교성을 갖고 있어요. 같은 죄인이란 말입니다. 저들이 고난당한 건 단지 대표로 선택되어진 것뿐입니다. 언젠가 하버 UCLA 병원을 들렸다가 칼슨길을 따라서 110번 freeway를 타려고 피게로아 길을 우회전하려고 하는데 경찰이 깜빡이를 켜면서 쫓아와요. 전 영문도 모르고 섰죠. 경찰이 오더니만 라이센스를 보여달래요. 이유는 우회전을 하는데 일시 정지하지 않고 갔다는 겁니다. 아무리 앞에 시그널이 빨간색으로 켜졌어도 잠시 섰다가 돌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전 너무나 어처구니가 없었어요. 내 앞에 도로공사를 하느라고 길 하나를 막고 있었고요. 내 뒤엔 차들이 줄줄이 늘어서 있었습니다. 그리고 왼쪽 편에는 오는 차가 한 대도 없었어요. 근데 재밌는 건 내 뒤에 있었던 차들이 다 나처럼 똑같이 서지 않고 돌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경찰에게 따졌습니다. 저것 보라고. 저들도 다 나처럼 똑같이 우회전하지 않느냐. 왜 나만 잡느냐. 그랬더니 이 경찰이 하는 말이 명답입니다. 죄 지었다고 다 감옥에 가나요? 대표로 가는 거예요. You are the representative. 이 말에 저는 어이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어김없이 딱지를 뜯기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운전을 하면서 가는데 You are the representative 이 말이 제 귀에 쟁쟁거리는 거예요. 왜 하필이면 그 많은 사람 가운데 내가 희생양입니까? 왜 내가 그때 그 장소에 있었나요? 내 앞에 차가 한 대만 더 있어도 나는 괜찮았을 텐데 하면서 혼자서 씩씩거리고 있었는데 깨달음이 오는 겁니다. 왜 남을 끌어들이느냐? 너나 잘해라. 네가 잘했다면 아무 일 없었을 거 아니냐. 여러분, 갈릴리의 사건, 실로암 망대의 사건은 누구의 얘기도 아닌 겁니다. 이 얘기의 골자는 너나 잘하라는 거예요. 회개하지 않으면 너희도 이와 같으니라. 여기서 주님은 회개의 교훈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너희도 이와 같다는 말, 도대체 무슨 말입니까? 회개하지 않은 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은 반드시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회개해야 할 시간에 회개하지 않으면 그만 회개의 기회를 놓치고 맙니다. No more chance예요. 이 기회를 놓치고 나면 사람이 강팍해져요. 변명하게 됩니다. 이게 진짜 무서운 심판인 거예요. 나중엔 회개하고 싶어도 회개할 수 없습니다. 회개란 후회한다고 해서 회개가 되는 게 아니에요. 눈물 흘린다고 해서 회개가 되는 게 아닙니다. 출애굽에 나오는 바로왕을 보세요. 그는 10가지 재앙을 눈으로 보고 몸으로 체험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그 재앙의 강도를 점점 더 높이셨어요. 나중엔 장자 재앙을 내리셨죠. 애굽에 처음 난 생물은 사람이나 짐승이나 막론하고 다 거두어 가셨습니다. 그래도 깨닫지 못했던 게 바로였어요. 왜 그랬을까요? 아픔을 느낄 줄 몰라서요? 울 줄 몰라서요? 감정이 메말라서요? 천만에요. 그의 가슴 속엔 하나님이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뭔지 몰랐고 하나님이 두려운 줄 몰랐던 겁니다. 회개란 내 감정에 호소하는 게 아니에요. 후회한다고 해서 이루어지는 것도 아닙니다. 일평생 후회만 하다가 회개하지 못하고 그대로 가는 사람처럼 불쌍한 사람은 없습니다. 무디 선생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회개란 꽃병 속에 들어있는 주먹과 같다. 아구리가 좁은 꽃병 속에 손을 넣고 그 꽃 전체를 꺼내려 해보세요. 결코 그 어느 하나도 얻을 수 없습니다. 이 꽃을 얻으려면 내 주먹을 펴서 꽃 하나하나를 끄집어내야 합니다.
회개란 이렇게 하나하나 끄집어내는 과정인 거예요. 내 교만도 끄집어내고 내 아집도 끄집어내고 내 헛된 욕심도 끄집어내면서 하나님 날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하면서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걸 내 몸으로 행동으로 옮기는 거예요. 나중엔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내 가슴 속에 가득 차게 되고 참 평안과 자유를 얻게 됩니다. 이게 참 회개인 거예요. 두 번째로 주님이 주시는 교훈은 우리는 역사와 사건을 볼 때 문제를 바로 보는 눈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나무 하나를 보지 말고 전체 숲을 보라는 얘기입니다. 특히 우리가 신앙의 눈으로 바라볼 땐 우리는 하나가 아니라 전체라는 걸 보게 됩니다. 우린 한 나무에서 나온 가지요 지체들입니다. 한 지체가 아프면 전체가 아프듯이 한 사람이 아프면 그 공동체 전체가 아픈 거예요. 우린 크게는 국가, 작게는 사회, 그리고 교회와 가정이라는 공동체를 이루며 살고 있습니다. 우리 인생은 잘 살아야 합니다. 행복해야 합니다. 순탄해야 합니다. 평화로워야 하고 은혜로워야 합니다. 과연 이게 나 혼자만의 힘으로 될 수 있을까요? 우리는 절대로 혼자가 아닙니다. 우린 분명히 어딘가에 속해서 살고 있습니다. 만일 나 하나가 병이 든다면 내가 속한 공동체는 병이 들고 말 겁니다. 우린 전체를 볼 수 있는 눈이 필요합니다. 문제를 바르게 읽는 눈이 필요합니다. 우린 어떤 방식으로 인생집을 짓고 있나요? 날 위해서 집을 짓습니까? 아니면 전체를 위해서 짓습니까? 아니면 그 나라와 그 의를 위해서 집을 짓습니까? 우리가 이 문제를 바로 읽는다면 그땐 내가 안 보이고 주님이 보이게 됩니다. 시편 기자 다윗은 노래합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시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경성함이 허사로다. 여러분, 이 집을 내가 지으려고 하지 마세요. 주님이 지어주셔야만 합니다. 나는 주님의 도구만 되면 됩니다. 주님이 다리를 놓으라면 다리가 되고 기둥이 되라면 기둥이 되고 모퉁이 돌이 되라면 되어야 합니다. 이렇게 내가 녹아지고 내가 희생하고 내가 낮아질 때 우리의 인생집은 아름답게 지어질 겁니다. 이렇게 나로 인해서 전체가 살고 전체가 빛이 나는 믿음의 공동체 만들 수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